환자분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하여 음성을 변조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.
여기 비골두와 그 밑에 사이에 밑에부터 비골두를 약간 접하게 하면서 그 밑으로 하나 붙여줘요. 그리고 이 정강이 뼈 바깥쪽으로 세 개를 나란히 붙여주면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강도를 올려봅니다. 양쪽 다 적당히 올려보면 발이 전기로 움찔움찔 되죠. 15분 하고 5분 쉬고 15분 하고 5분 쉬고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, 하루에 두 번을 하면 됩니다.
네. 지금은 마비가 이제 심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전기 자극할 때 이렇게 반응을 전기에 반응해서 발이 움직이죠. 근데 마비가 심한 분들은 전기 자극을 하더라도 이 반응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.
반응이 없죠.
그럴 때는 반대쪽 건강한 쪽에 패드를 붙여서 자극을 해 봤을 때 발이 이렇게 위로 움직이는 이런 부위의 부착부가 제대로 된 부착부예요. 그래서 그 반대쪽에 붙였던 곳에 대칭되는 곳, 똑같은 지점을 찾아서 자극을 해주면 되고, 설령 발에 어떤 반응이 없더라도 이런 전기 자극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. 네.